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단 camper story입니다. 자, 오늘은 영종도에 있는 선녀바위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요, 주변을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 선녀바위 해수욕장은 요 산 너머에, 여기 조그만 산 있잖아요. 요 앞에 산 너머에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여기는 선녀바위 해수욕장 바로 뒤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작은 해변이 있어요. 이렇게요. 작은 해변이 있어 가지고 이곳에서 저렇게 어떻게 보면 좀 프라이빗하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텐트를 쳐가지고 이렇게 놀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물론 이곳은 차는 진입을 하지 못해요. 차는 진입을 하지 못하고, 차를 뭐 이 선녀바위 해수욕장 공영주차장을 치면은 나올 거고요. 그 나오는 데서 거기서 주차를 해놓고 짐을 저렇게 옮겨야 되고요. 저기도 저 보니까는 젊은이 3명이 이렇게 짐을 싸가지고 아마 텐트를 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에는 해루질도 가능하고, 그리고 캠핑도 가능하고 뭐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가 이제 꽃게들이 좀 나와요. 그래서 어저께 요 앞쪽으로 해가지고 꽃게를 좀 잡으러 갔는데, 일단 뭐 사시랭이는 있었고, 사시랭이가 좀 있었고, 그리고 꽃게 뭐 사이즈 되는 거 체장 금지 그 크기 넘어서는 게 한 2개 정도 뭐 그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2마리 정도를 잡아 가지고 어저께 와가지고 아침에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어쩌저쩌저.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저 앞쪽이 영흥도고 잠진도고 뭐 이쪽이거든요. 영흥도, 잠진도 뭐 이쪽이고요. 그래서 꽃게는 뭐 요쪽으로 해가지고 해수욕장 모래사장이 있는데 이렇게 꽃게가 있거든요. 요쪽이 모래사장이 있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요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물이 보면은 저쪽이 이제 마시안 해변이거든요. 저기가. 그래서 마시안 해변에서 이렇게 해서 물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거기 조금 늦게 와가지고 다시 물이 있을 때 들어가가지고 꽃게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게 온 것도 있고, 그리고 꽃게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 채비를 꽃게 채비가 아니고 그냥 골뱅이 채비로 해서 갔거든요. 갔더니 꽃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시랭이가 보이길래 장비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어저께 사시랭이 좀 많이 보였고, 그리고 체장 금지 크기의 어떤 이 6.4cm 이상의 꽃게들이 두 마리가 있길래 아마 그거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잡아가지고 아침에 라면을 먹었습니다. 여기도 의외로 사람들이 아시는 분들은 조용하게 이렇게 캠핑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곳 같습니다. 저기도 이제 뭐 한 커플 있고, 저쪽 바위 뒤쪽으로 해가지고 또 텐트를 치놓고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갯바위 낚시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여기 갯바위 낚시에서 낚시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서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쫙 이렇게 빠지잖아요, 천천히. 특히 모래 뭐 이렇게 있는 데는 사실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 남해 같으면은 모래무치라도 <laughs> 있는데 서해는 뭐 그런 것도 없더라고요. 모래 있는 데는요.
요 밑에는 모래는 아니고 패총으로 돼 있어요. 패총으로. 조개 껍데기로 해가지고 돼 있어 가지고 모래도 안 묻고 어떻게 보면은 조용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있을 수 있는 데입니다. 그냥 뭐 선녀바위 해수욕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저는 예전에 맞다, 가기 전에 저 잠진도에 가면은 또 조그맣게 노지 캠핑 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야, 그게 좋더라고요. 자, 여기는 선녀바위 해수욕장이고요. 자, 이렇게 사람들이 주말이 되면은 이곳에다가 작은 텐트 치고 돗자리 깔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날씨가 추울 때는 별로 안 나왔는데 날씨가 좀 좋으니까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는 좀 사람들이 복잡복잡복잡하고, 그리고 이 앞쪽에 무료 주차장이거든요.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요 산 너머로 가면은 좀 이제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아까 이야기 드렸거든요. 이야기 드렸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기 싫다고 하면은 저쪽에 가서 조용하게 이렇게 바다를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이렇게 편의시설도 좀 돼 있어요. 뭐 콘도도 있고, 그리고 편의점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소나무 숲이 있거든요. 물론 저게 뭐 그늘막하고 텐트하고 이런 걸 못 치게 해놨더라고요. 사실 여기도 해변에 보시면은 뭐 캠핑, 텐트, 돗자리 뭐 금지라고 써놨는데 다들 이렇게 치십니다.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늘막이 있고 여기 정자가 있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오실 거야. <laughs>
사람 온다 모자랑 봐봐.
요 넘어가면 을왕리 해수욕장이죠. 한 2km 되던데?
네. 그래.
2km면 오르막, 오우.
갔다가 이렇게 오고.
그러네.
꽤 걸어.
꽤 좋네요.
그럼.
저 위에는 뭐지?
어디, 저 꼭대기?
여기 건물에 있는 거는 카페인가? 저기하고?
무슨 연수원인가 그런 거 같던데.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좀 그런데. 근데 보통 이삿짐 안 돼 있어도 그냥 그것만 하면 되는데.
먼저 설치 작업은 하겠지 뭐.
설치해 놓고 지금 오고.
가게 같은데 그런 거 해줘야 카드가 되고 그럴 거 아니야.
예.
요새는 식탁에서 주문하는 게 되게 많잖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 온다.
왔다.
아니야, 내 전화다. 줘봐.
자, 여기 산책로인데 여기 을왕리 해수욕장까지 연결되는 거라고 합니다. 제가 둘레길 한번 둘러보려고 왔고 한 2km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선녀바위 해수욕장에서 지금 물이 빠졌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거고, 물이 이까지 올라온다네요. 그러면은 여기로 못 들어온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거 맞아요? 물 들어오면 여기로 못 와?
어.
진짜요?
못 오겠지?
다 했어?
아니, 요까지는 물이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그러면 끊어.
우리는 그냥 일로 넘어가서 절로 왔으니까 몰라.
아, 너무 잘 있어갖고.
<laughs>
오강리. 아, 영종도. 수영하고 있어.
다른 기억은 없어. 일로 갔는데.
아니지, 난 깜짝 놀랐어.
아까 저기만 올라왔잖아.
그쵸.
그래서,
이 정도야 뭐.
그렇지, 한두 번 그랬으면 그랬겠어.
이 가다 보니까는 출렁다리 있던데.
그래?
예, 형님 못 보셨다잖아. 출렁다리가 중간에 있더라고.
기억이 안 나.
그쪽에 이제 옆에 가서, 거기는 이제 모니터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파티션에 기대서 얘기하잖아.
기억이 안 나.
이렇게 붙여갖고. 어?
아프기 전에 미리 예약을 다 해놔.
예.
이빨, 뭐 무릎, 뭐 그날 가서 검사하고
아,
아,
안 아프던
응,
알겠습니다.
아프던
네.
응,
그렇게 우리 같이 아프면 참다 참다 아프면 가는데
네. 알겠습니다.
오,
네, 네.
그 사람 그런 게 없어. 딱 예약해놓고 그때 딱 가서
응,
아저씨,
응.
응.
지금 오고 계신데, 늦어도 7시쯤 출발한대.
응.
저녁 안 먹고 출발한대.
7시면 여기 오면 8시인데?
언니네는 1시간까지 안 걸릴 수도 있지.
한 시간도 안 걸리죠.
아,
길이 뚫려가지고.
그럼 저녁 같이 먹게?
언니네는 인천이니까. 언니, 이제 배고프면 뭐 조금 뭘 조금 먹든지.
응, 같이 먹죠.
카드 아니 카드 달라.
감자튀김 드릴게. 아, 그거 있다. 닭꼬치 있다. 닭꼬치 드릴게.
카드 달라 그래.
형수님 제일 세잖아.
내가? 아, 그런가? 영광입니다. <laughs> 어,
<laughs> 맥주 한 캔 딱. 아무도 그런 이야기를 안 해.
어.
맥주 한 캔.
오자마자 치.
<laughs> 어.
아, 이렇게 해서 저기도 전망대로 일로 오고 일로 가네.
그래, 전망대로 해갖고 이렇게로 오고.
아, 근데 출렁다리 맞나?
옛날엔 글로 갔나 봐.
그래, 출렁다리야.
오, 출렁출렁하네.
우리 출렁한다고.
아이, 형수님, 저는 애 키워야 돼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다 컸는데 뭐.
또 흔들려.
고3이면 다 큰 거 아니야?
옛날에 이 자리 없을 땐 저렇게 가.
아, 이 다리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구나.
요새 지자체마다 출렁다리가 유행이죠.
그쵸.
아이고.
이게 형님하고 나란히 하니까 이게 많이 흔들리네. 일자로 가야 된다, 이거는.
아니야, 나란히 이렇게 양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는 거야.
그 발 맞춰 가야 돼. <laughs> 발 맞춰 안 가니까는 막 흔들리네.
군인이야?
<laughs> 형수님도 군대 좀 갔다 오셨어야 되는데.
아, 근데 영웅 같지 않아?
<laughs>
군인 스타일 아니야?
그러니까 군인 스타일이지.
쌍미. 쌍미 있잖아, 쌍미.
야, 요 출렁다리가 새로 생겼다네요.
요번에는 그냥 거기에 계속 근데 너무 늦게 가서 딸 게 없으니까 내년에는 양호 형님과 조율해서 일찍 가서 딱
예. 예. 여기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나오면은 이쪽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가면 둘레길을 해서 을왕리로 가는 겁니다. 야, 이 벙커도 있네. 여기 다녀보니까는 일단은 흙들이 많이 깔려 있어 가지고 좀 미끄러워요. 예, 흙 때문에, 이제 모래 때문에 미끄러우니까는 천천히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뛰다니다가 훅 미끄러집니다. 그리고 비 올 때는 더 미끄러지겠네요. 이런 이제 소나무 솔잎 이런 마른 게 전부 다 미끄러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리막길, 오르막길 뭐 이 길이 있는데 짧은 구간 짧은 구간 있어 가지고 다닐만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는 요런 이제 view가 나오는 곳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 좀 쉬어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저 횟집이 있네.
와,
다 온 거예요? 아, 저게 을왕리구나.
저 자기가 안 하니까 전부 다 마취하는 거야.
아,
카페잖아.
되겠네.
아니, 저기.
원래 저기는 했어요? 가게를?
카페하고 있었는데요.
저런 게 허가가 나는가 보네. 여기 다 국립공원인데.
전에 왔을 때는 카페.
저기는 뭐예요, 형수님? 저기도 뭐 공원 같은 거 같은데?
저희 저쪽에 아마 그 뭐야 뭐 왕산 해수욕장하고 뭐 그런 거 무슨 시설 같은 거.
아.
꽃게 지나가나 봐, 꽃게.
어?
꽃게.
어?
꽃게 지나가나 보라고.
아, 꽃게 지나가.
영훈아 나 좀 잡아줘 하고 지나갈까 봐.
<laughs>
어?
형님, 꽃게가 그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야, 그럼 대단한 거 아니야, 장대지.
어제 두 마리 잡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 내가 금요일날 거래처에서 밥을 먹는데, 낚시를 좋아하네.
예.
그래서, 아, 낚시요? 아유, 근데 하고 싶은 생각은 좀 있다고 그냥 조용히 한번 너무 바빠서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하니까 편하게 있고 싶은데, 이게 손맛을 딱 느끼면 하게 돼 있대.
예. 아.
근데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봤다니까.
우리도 캠핑 가가지고 밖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으면 하고 싶잖아. <laughs> 캠핑 뭐 귀찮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도 텐트 안 치고 고기 한번 구워 먹으면은 이 맛이 또 <laughs> 장비 하나 둘씩 자기가 알아서 하고 막.
아른아른거리지 아른아른.
아, 여기 물이 맑다.
홍 회장님의 장비빨을 보면.
그쵸. 아.